오늘 흑범이하고 농장 밑에 있는 계곡에 산행을 왔습니다. 여우에는 뭐 아무런 오염되는 그런 곳이 없기 때문에 여기는 먹어도 됩니다. 옛날에는 여기 다 동네 식수로 사용하던 그런 물입니다. 지금은 이제 암반간정을 뚫어서 암반간정을 먹지만은 옛날에는 이게 전부 계곡수로 다 식수로 사용을 했습니다. 우리 흑구동경이 흑범이가 요 산행을 왔는데 아주 잘 따라옵니다. 못 오는 도저히 점프가 안 되는 큰 바위 있는 곳에는 완전히 우회를 해서 둘러서 그렇게 주인을 따라옵니다. 역시 동경이가 활동성이 대단합니다. 그 물이다. 거기 지금 낙엽이 쌓여서 그거 물이다. 물 가지마. 이 녀석은 뭐 춥고 덥고도 없습니다. 아주 체력이 좋기 때문에. 이게 작년도에 여기 이게 쏘가 없었는데 작년 늦가을에 그때 비가 한 300mm 이상 한 번 오더니 완전히 여기 쏘가 생겼습니다. 여름에 들어가서 샤워를 해도 아주 될 정도로 깊이 쏘가 하나 생겼습니다. 흑범아.